알투스 English 수특 독해 연습 지구핵 시리즈 4강의 12번. 퇴근 후에도 일이 연속되는 사회. 변형 포인트, 어휘어법, 빈칸, 순서, 무관까지 맨 마지막에 정리합니다. 변형 포인트만 필요하신 분들은 맨 마지막으로 건너뛰어 주십시오. Today, 오늘날 companies frequently require of their employees. 회사들이 종종 자주 요구합니다. 그들의 직원들에게 뭘 요구하느냐? 이걸 요구한다는 거예요. A different level and quality of engagement with the company. Company, 그 회사와 참여. 근데 다른 차원의 참여. 그 다음에 다른 different quality의 참여를 요구한다는 얘기입니다. 옛날에 요구하던 참여와는 차원이 틀려요. 중요한 어휘입니다. 참여. 참여를 요구하고 있어요. 계속되는 참여. Different level의 참여. 그 다음에 다른 질, quality의 참여입니다. In earlier periods, 옛날에는 employees were often treated like machines. 직원들이 기계처럼 treated, 대우받았다는 얘기예요. 좋지 않죠. 하지만 their private lives, 그들의 개인적인 삶은 remained largely unaffected. 거의 대부분 영향을 받지 않았어요. 기계처럼 대우받았지만 일터에서는 기계, 하지만은 어때? 여기 private life에서는 freedom이 있었어요. 이 개인적인 삶은 consisting in their leisure time, 여가 시간, passion, 열정, 그 다음에 어떤 신념, 신념에 따른 개인 활동들 같은 걸 얘기하는 거겠죠. 이런 것들로 구성되는 개인적인 삶은 remained unaffected, 영향을 받지 않은 채로 있었어요. 옛날 얘기입니다. Nowadays, 요즘은요. Employees frequently contribute more than physical labor. 직원들이 종종 기여합니다. 뭐 이상으로요? 물리적인 노동 이상의 것을 기여합니다. 자, 이제 treated like machine, 물리적인 것 이상을 기여하는 거예요. They are required to innovate. 그러니까 그들은 직원들이 요구받죠. 혁신하길 요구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의사결정을 내리길 요구받아요. And work effectively as a team. 팀으로서 효과적으로 일하길 요구받는다는 얘기예요. 이제 더 이상 기계 취급 당하진 않아요.
좋아졌네요. 명이 있으면 암이 있죠. 긍정적인 게 있으면 반대에는 부정적인 게 연관될 수밖에 없습니다. As a result, 좋지만 그 결과로 they no longer leave work, 직장을 더 이상 떠날 수가 없어요. When they go home. 일을 떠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직장을 떠난다는 게 아니라 일을 떠날 수가 없어요. 일을 내버려둘 수가 없어요. When they go home, 집에 갈 때. But 하지만 어떻게 떠나다 아니면 남겨두다 그 둘 다 해도 상관없겠네요. 대신에 continue at some level non-stop. Continue. Continue 다음에 사실 뭐 생략 계속한다는 거에 생략된다는 얘기는 work를 continue work 일을 계속한다는 얘기예요. At some level non-stop 어느 정도 수준으로 계속 끊임없이 stop 없이 non-stop입니다. 멈추지 않고. 자, 다음번 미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게 호흡이 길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끊어가겠습니다. 내용은 천천히 보시면 이해 가능합니다. The fact that workers are being asked to contribute collectively to the production of goods and services. 여기까지가 지금 되게 길었지만 주어예요. The fact, 사실입니다. 어떤 사실? 직원들이 그 지속 are being asked, 그러니까 요구받고 있어요. 기여하도록 요구받고 있습니다. 집단적으로 as a team, 집단적으로예요. 전체적으로 어디에 요구, 뭘 기여하냐면 제품과 서비스의 생산에 기여하도록 요구받고 있습니다. 집단적으로. 아까 집단, 아까 직원들이 각각 구성원들 모두가 집단적으로 해서 집단적으로 모두 아까 이런 제품 생산 아니면 서비스의 생산에 기여하도록 요구받고 있다는 사실. 이제 아까 부속품이 아니었어요. 이 사실은 새로 변화된 사실을 얘기하는 겁니다. Has begun to reweave. 시작했어요. 시작해오고 있어요. Reweave. Weave가 직조하는 겁니다. 직조하는 거니까 다시 직조하기 시작했어요. 뭐를? The fabric of the social. 조금 까다롭지만 the fabric of social을 다시 직조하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fabric은 천입니다. 천. 사회의 천을 다시 직조하기 시작했어요. 이 사실이 사회의 천을 다시 직조했다는 얘기는 사회의 fabric, 구조입니다. structure, structure, 구조고요. 다시 직조한다는 얘기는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reconstruct, remake 정도로 쉬운 말로는 remake, 다시 만들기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사회의 구조를. 근데 어떻게 다시 만들기 시작했냐면 from one, 여기 아까 사실은 받는 건 fabric이겠죠. 이런 fabric으로부터 To, from A to 이렇게 이어지니까 얘도 fabric이겠죠. 이런 fabric으로. 근데 아까 제가 구조라고 말씀드렸죠. 구조예요. 구조. 아, 사회. 사회가 더 좋겠네요. 사회를 받거나 아니면 사회의 구조나요. 둘 다 상관없습니다. 여기도 social, 여기 뒤에도 social 나오지만 이거 그냥 society로 바꾸셔도 동일합니다. 사회예요. 그럼 어떤 사회냐? Based in the distinction between public and private spaces. 공공장소와 개인의 장소 사이에 구분에 근거한 사회. 아까 어떤 사회예요? 옛날 사회였죠. 직장에서는 공장, 기계, 집에서는 private lives. 이게 구분돼 있던 사회로부터 어떤 사회요? 사회죠. 아까 fabric of the social 혹은 the social 사회를 받는 거니까요. 어떤 사회 이제 in which 이러한 사회요. 이 사회에서는 이게 이렇게 되는 사회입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 부분에 조금 신경 써주십시오. 그럼 그냥 이 사회에서는 어떤 새롭게 변화한 사회는 어떤 사회냐? Networks of associations and the advantages they may offer to move ahead now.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가 이거의 주어예요. 그러니까 networks 연결이죠. Of association. association도 연계예요. 연계 네트워크. 연계 네트워크죠. 이 연계란 얘기는 engagement. 아까 참여하고 동의어예요. 참여 네트워크 또는 연계 네트워크와 그것들 networks of association 연계를 함으로써 연계와 연계가 제공할 수 있는 이점, 뭐 하기 위해서? To move ahead, 연계가 앞으로 진행되기 위해서, 연계를 시키기 위해서는 뭔가 제공해 줘야 되겠죠. 자, 집에 가서도 카톡으로 일을 해, 보고해 라고 하려면 이점, 뭔가 advantage를 제공해 줘야 돼요. 아, 대신에 퇴근 일찍 하세요. 퇴근 정시에 하세요. 6시에 딱 퇴근하세요. 자, 이런 이점을 주는 거죠. 6시 정시 퇴근. 아, 그러니까 employees들이 오, 정시 퇴근한다. 좋아. 하면서 advantage를 얻으면서 가서 카톡으로 보고를 하겠다는 얘기죠. 그것들, 이점들이 function, 이제 이 연계와 연계의 이점들이 기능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가 동사 자리예요. As the organizing force, 조직화하는 힘으로서 작용하는 거예요. 근데 어디에서? In most daily interactions. 매일의 상호작용에서. 여기에 매일의 상호작용이라는 얘기는 여기 private lives하고 동의어입니다. private life에서도 그 작동하는, 조직화하는 힘, 힘으로써 작동하는 거예요. 개인의 삶을, 개인의 아까 private 삶을 원래 했던 거는 leisure time, passion, personal beliefs 이런 거여야 되는데 이제 아까 이런 연계의 네트워크, 그 다음에 advantage 이게 작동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자, 그럼 이걸 마이클 하트와 안토니오 니그리 이 두 사람은 어떻게 묘사했느냐? Describe it. It이라는 건 아까 위에 있는 이 전체 얘기하는 겁니다. We have transitioned. 우리가 지금 변화하고 있어요. Transitioned from a society. 이런 사회로부터 아까 옛날 뭔가 일과 privacy가 개인적인 삶이 구분돼 있던 사회. 그러니까 there are factories. Factory가 있었어요. Factory가 있던 사회. Factory가 있다는 얘기는 그럼 factory 말고는 뭐가 있다고요? 하우스, 개인적인 집이 있어서 공장이 아닌 집이 있는 거예요. 이게 구분된 사회였어요. 이런 사회에서 to a factory society, 공장 사회예요. 공장 사회. 공장 사회에서는 the entire social, 전체 사회, 그냥 사회를 해석하셔도 돼요. 전체 사회가 공장으로서의 perform, 작동하는, 여기는 function의 의미겠죠. 작동. 여기도 여기까지도 이제 factory예요. 전체가 factory예요. 왜? 아까 그 이점 정시에 퇴근시켜준다는 advantage에 혹해서 집에 가서 계속 카톡으로 보고하고 모바일로 작업하고 인터넷으로 connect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죠. 아, 근데 저도 사실은 이걸 찍고 있는데 이걸 예를 들어서 업로드하는 시점은 퇴근한 다음에 집에 가서 업로드 할 것 같네요. 자, 그럼 깨끗하게 해서 변형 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어휘는 너무 중요한데 노란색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어휘에서 engagement, 참여입니다. 여기 association, 연계 두 개 같은 의미고요. 여기에 쉽게 내면 31번, 32, 31번 아니면 여기서 32번 정도 내면 여기에서 일부 function as the organizing force in most daily interaction 이 부분들 빈칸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어휘에 기반한 빈칸이에요. 자, 그 다음 어법. 자, 다섯 개만 꼽아보면 부사, 형용사냐 부사냐 묻는 질문. 그 다음에 이거는 능동, 수동.
자, 여기는 to부정사 묻는 문제죠. 그 다음에 여기를 어떤 모양으로 만들면 헷갈리냐면 functioning, ning으로 만들면 헷갈립니다. 그 다음 in which 관계사성 문제죠. 왜 그러냐면 여기 아까 관계사가 있고 이 관계사에 그럼 뒤에 문장이 있어야 되는데 반드시 관계사에 주어는 빠져도 되죠. 아, 물론 관계 부사니까 여기 관계 부사성이니까 뒤에 문장 완벽해야 되니까 주어도 있어야 되고 동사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여기가 지금 동사 자리예요. 근데 여기 얼핏 보면 뭐 may offer 이 부분이 앞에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아까 어떻게 된다고요? They may offer advantages를 꾸며주는 쪽입니다. 그러니까 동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동사가 function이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functioning이라고 하면 이 문장의 아까 흐름이 되게 길기 때문에 이거를 판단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우실 겁니다. 아까 지금 천천히 볼 때하고 시험장 가서 모의고사나 아니면 실제 수능에서 당황하시면서 볼 때 차원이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function 잘 확인해 두십시오. 그 다음에 in which 다섯 개 보면 좋은 어법 문제입니다. 지금 어휘도 괜찮고요. 어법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빈칸도 좋아요. 순서 너무 떨어지네요. 모양 자체가 물론 확실합니다. 이 순서로 배치돼야 되긴 하지만 떨어집니다. 그 다음 무관, 이거 역시 한번 살펴보는데요. 최근에 본 모의고사 기억나실 겁니다. 3월 모의고사인데 여러분들 물론 4월 달에 개별적으로 치르셨을 겁니다. 거기에 나왔던 흐름 무관 문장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35번 흐름 무관 문제입니다. 지문 한번 보시면요. 어떤 특징이 있는 걸 보시면 여기 5번, 5번에 초점을 맞춰 주십시오. 여기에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 흐름이 긴 문장이 다른 것은 기껏해야 한 세 줄 짧고 짧고 짧은데 흐름이 긴 문장이 하나가 끼어 있습니다. 약간 이런 지문들, 흐름이 긴 아주 호흡이 긴 문장이 있는 지문이 흐름 무관 관계에 나올 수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에 그렇게 나온 거예요. 자, 여기 한 줄, 두 줄, 여기죠. The fact부터니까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아까 이게 넓이, 넓이 있는 지문을 아까 모의고사 지문이나 아니면 수능 지문으로 줄이면 분명히 줄수가 여섯 줄, 혹은 7줄까지 가겠죠. 이렇게 흐름이 긴, 호흡이 긴 문장이 하나 있는 게 여러분의 발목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문제를 선택하긴 이거를 선택하긴 뭐하지만 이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지 않으면 여기를 또 나중에 무조건 선택을 안 하고 가시기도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긴 호흡 문장이 이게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내용이 잘 들어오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 아까 3월 모의고사하고 비교해드려서 무관으로도 아주 좋은 문장이니까 지금까지 4강에서 실망하셨던 분들 어휘, 어법, 빈칸, 무관까지 상당히 연계 가능성이 높은 12번 지문이었습니다. 이러면서 4강을 마무리하고 저는 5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